티브이조선국장은정동원을트로트 거장이 남긴 최고의 걸작이자 축복 같은 선물이라 칭송하며 그의 압도적인 재능에 경의를 표해 업계 전반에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대한민국 대중음악사의 흐름을 완전히 뒤바꿔 놓은 사건을 꼽으라면 단연 트로트의 화려한 부활과 그 중심에 서 있는 신동 정동원의 등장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최근 TV조선 방송국의 고위 관계자가 정동원을 가리켜 미스터 트롯이 배출한 가장 완벽한 걸작이자 하늘이 내린 축복 같은 선물이라는 극찬을 남기며 그의 음악적 가치를 재평가했습니다. 이 발언은 단순한 스타 가수에 대한 칭찬을 넘어 정동원이라는 한 소년이 어떻게 구식 음악으로 치환되던 트로트를 젊고 역동적인 주류 문화로 격상시켰는지에 대한 본질적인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 정동원이 이토록 높은 평가를 받는 이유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걸어온 파란만장한 역사를 먼저 살펴봐야 합니다. 트로트는 20세기 초반 일본의 엔카적 요소와 서구의 폭스트롯 리듬이 한국 전통 가락과 결합하며 탄생했습니다. 초기에는 식민지 시대의 아픔을 달래주는 민족의 목소리였고 해방과 한국전쟁을 거치며 이산가족의 슬픔과 고향에 대한 그리움을 담아내는 치유의 음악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임희자, 배호, 남진, 나훈아와 같은 전설적인 거장들은 7, 80년대 트로트의 황금기를 이끌며 국민적인 사랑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90년대 들어 서태지와 아이들을 필두로 한 K-팝의 폭발적 성장은 트로트를 중장년층만의 전유물 혹은 낡은 음악으로 밀어냈습니다. 사라질 것 같았던 트로트의 생명력은 2020년 미스터 트롯이라는 전무후무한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 다시 타올랐습니다. 시청률 35%라는 경이로운 기록을 세운 이 프로그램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뽑는 자리가 아니라 트로트라는 장르 자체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고 세대 간의 벽을 허무는 문화혁명의 현장이었습니다. 임영웅, 영탁, 이찬원 등 기라성 같은 인재들 사이에서도 당시 13살이었던 정동원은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휘했습니다. 그의 맑고 투명한 보이스와 나이를 가늠할 수 없는 깊은 비브라토 그리고 독학으로 익힌 색소폰 연주 실력은 심사위원들과 전 국민을 경악게 했습니다. 정동원의 등장은 트로트 시장의 판도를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할머니, 할아버지만 듣던 음악이라는 편견을 깨고 10대와 20대 청년들이 유튜브와 스포티파이에서 트로트를 찾아 듣게 만든 1등 공신이 바로 그였기 때문입니다. 정동원은 단순히 과거의 노래를 답습하는 데 그치지 않고 JD1이라는 이름으로 AI 아이돌 프로젝트를 선보이는 등 트로트와 K-팝의 경계를 자유자재로 넘나드는 다재다능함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대형 기획사인 SM 엔터테인먼트가 트로트 아이돌 그룹을 기획하게 만드는 등 산업 구조 자체에 막대한 영향력을 끼쳤습니다.
물론 정동원의 여정이 늘 평탄하기만 했던 것은 아닙니다. 어린 나이에 얻은 엄청난 인기와 신동이라는 타이틀은 그에게 큰 압박감으로 다가오기도 했고 미성년자 시절 겪었던 크고 작은 논란들은 성장의 아픔이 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숙의 시간을 통해 더욱 성숙해졌고 의료진을 위한 자원봉사 공연이나 자선활동을 통해 자신이 받은 사랑을 사회에 환원하는 따뜻한 성품을 보여주었습니다. 팬들 또한 그의 실수를 비난하기보다는 한 소년이 건강한 아티스트로 성장할 수 있도록 묵묵히 지지해주며 성숙한 팬덤 문화를 구축해 나갔습니다. TV조선 국장이 정동원을 최고의 걸작이라고 칭한 배경에는 바로 이러한 시대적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정동원은 과거의 유산인 트로트를 물려받아 자신의 목소리로 미래를 창조하고 있는 아티스트입니다. 임영웅이 트로트의 대중적 폭발력을 상징한다면 정동원은 트로트가 가진 무한한 확장성과 지속 가능성을 상징합니다. 시골 마을의 음악 신동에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스타로 성장한 그의 이야기는 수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었으며 트로트가 세대와 시대를 초월하여 영원히 사랑받을 수 있는 장르임을 증명해 보였습니다. 이제 트로트는 국내를 넘어 국제적인 무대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정동원의 해외 콘서트 진출과 글로벌 팬덤의 형성은 우리 전통의 가락이 세계적인 보편성을 가질 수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정동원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변화의 아이콘이자 문화적 전도사로서 자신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그가 앞으로 들려줄 노래와 써 내려갈 역사는 우리 대중음악사의 소중한 기록이 될 것입니다. 트로트의 미래를 환하게 밝히고 있는 정동원의 찬란한 행보에 전 세계 음악 팬들의 아낌없는 박수와 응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트로트의 역사는 정동원이라는 이름이 등장하기 전과 후로 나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앞서 살펴본 바와 같이 13살의 나이에 미스터 트롯 무대에 올라 전 국민을 충격에 빠뜨렸던 이 소년은 이제 18살의 청년이 되어 한국 음악 산업의 지형도를 완전히 재편하고 있습니다. TV조선의 방상훈 사장이 정동원을 가리켜 미스터 트롯이 낳은 가장 완벽한 걸작이자 최고의 선물이라고 극찬한 것은 단순히 시청률을 견인한 스타에 대한 예우가 아닙니다. 그것은 정동원이라는 존재가 가진 문화적 파괴력과 트로트라는 장르에 부여한 새로운 생명력에 대한 경의의 표현입니다. 정동원이 일으킨 변화의 핵심은 트로트의 세대 통합에 있습니다. 과거 트로트가 장로년층의 전유물로 여겨지며 젊은 층으로부터 소외당했던 시절을 떠올려 보십시오. 정동원은 그 장벽을 단숨에 허물었습니다. 손자가 부르는 노래에 할머니가 눈물을 흘리고 그 모습을 본 10대 청소년들이 유튜브와 스포티파이에서 트로트 리스트를 공유하는 풍경은 정동원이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일입니다. 특히 2024년 발표한 JD1, JD1 프로젝트는 트로트 가수가 AI, AI, 아이돌이라는 파격적인 콘셉트를 소화하며 K-팝의 영역까지 확장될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이는 트로트가 더 이상 과거의 유산이 아니라 K-팝과 대등하게 경쟁하고 융합할 수 있는 현대적 장르임을 선포한 사건이었습니다. 정동원의 음악적 성장은 단순히 기술적인 숙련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감정을 다루는 법을 아는 천생 예술가입니다. 미스터 트롯 결승전에서 돌아가신 할아버지를 그리며 불렀던 보릿고개 무대는 지금도 많은 이들에게 전설로 회자됩니다. 어린아이의 목소리에서 묻어나는 인생의 깊은 슬픔과 하는 기성 가수들조차 흉내내기 힘든 정동원만의 독보적인 영역이었습니다. 이러한 진정성은 팬덤인 우주총동원을 결성하게 했으며 이들은 단순한 지지를 넘어 정동원의 이름으로 기부와 봉사활동을 펼치며 성숙한 팬덤 문화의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그 과정이 늘 순탄하기만 했던 것은 아닙니다. 미성년자로서 겪어야 했던 과도한 관심과 사생활 노출 그리고 예기치 못한 논란들은 어린 청년에게 가혹한 시련이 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정동원은 회피하기보다 정면으로 마주하며 성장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논란 이후 자숙의 시간을 가지며 의료진을 위한 자원봉사 공연이나 조용히 이어온 자선활동들은 그가 단순히 인기만을 쫓는 스타가 아니라 사회적 책임을 고민하는 성인으로 나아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성숙함은 대중으로 하여금 그를 더 깊이 신뢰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제 정동원의 시선은 세계 무대를 향하고 있습니다. K-팝이 전 세계를 휩쓸고 있는 지금, 트로트 또한 정동원이라는 상징적인 인물을 통해 글로벌 경쟁력을 시험받고 있습니다. 일본과 동남아시아를 넘어 서구권에서도 한국의 트로트 리듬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으며 정동원의 해외 콘서트 현장에는 외국인 팬들이 한국어로 가사를 따라 부르는 진풍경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미래의 음악 시장에서 정동원이 K-팝과 트로트를 잇는 가장 강력한 가교 역할을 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블랙핑크가 트로트를 커버하거나 세계적인 팝 아티스트가 정동원과 협업하는 장면이 결코 꿈이 아닌 현실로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정동원은 가수가 아니라 하나의 변화의 아이콘입니다. 하동의 시골 소년에서 시작해 대한민국을 뒤흔든 스타가 되기까지 그의 여정은 나이와 환경이라는 제약을 이겨낸 인간 승리의 드라마입니다. TV조선 사장의 말대로 그는 트로트의 미래를 영원히 바꿔놓았습니다. 구식으로 치부되던 음악에 트렌디함을 입혔고 단절되었던 세대의 소통을 노래로 이어주었습니다. 임영웅이 트로트의 왕좌를 굳건히 지키고 있다면 정동원은 그 왕국을 더 넓은 세상으로 확장하는 개척자이자 걸작입니다. 사랑하는 트로트 팬 여러분, 우리가 정동원을 응원하는 이유는 단순히 그가 노래를 잘해서만이 아닙니다. 그의 성장 과정을 지켜보며 우리 자신의 꿈을 투영하고 그가 전하는 따뜻한 위로의 마음을 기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정동원이 써 내려갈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는 이제 막 서막을 올렸을 뿐입니다.
앞으로 그가 어떤 모습으로 변신하고 우리를 놀라게 할지 설레는 마음으로 그의 행보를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변함없는 지지와 응원은 정동원이라는 걸작을 완성하는 가장 소중한 조각이 될 것입니다. 정동원의 다가올 해외 투어 일정에 대한 비하인드 소식이나 그가 비밀리에 작업 중인 다음 앨범의 수록곡 정보에 대해 제가 더 깊이 조사해서 정리해 드릴까요? 혹은 정동원이 최근 참여하고 있는 새로운 사회공헌 프로젝트의 구체적인 내용이 궁금하신가요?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모든 이야기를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정동원의 맑은 목소리와 함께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트로트의 미래를 함께 응원해주세요. 다음 분석에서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행하십시오. 2025년 12월 30일 대한민국 음악계는 18살의 천재 소년 정동원이 써 내려가고 있는 경이로운 기록들을 목격하며 다시 한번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무한한 생명력에 감탄하고 있습니다. TV조선 방상훈 사장이 그를 가리켜 미스터 트롯의 가장 완벽한 걸작이자 최고의 선물이라고 극찬한 것은 단순히 한 방송사의 수장으로서 내뱉은 수사가 아닙니다. 이는 정동원이라는 존재가 대한민국 대중음악의 지형도를 어떻게 바꾸어 놓았는지, 그리고 소외되었던 중장년층의 문화를 어떻게 전 세대가 공유하는 주류 문화로 격상시켰는지를 인정하는 시대적 선언이기도 합니다. 정동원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K-팝의 세련미와 트로트의 깊은 한을 동시에 품은 독보적인 아티스트로 우뚝 섰습니다. 정동원의 탄생과 성장은 대한민국 트로트의 부활이라는 거대한 흐름과 궤를 같이합니다. 일제강점기의 아픔을 달래주던 엔카와 폭스트롯의 결합으로 시작된 트로트는 해방과 전쟁을 거치며 우리 민족의 눈물을 닦아주던 치유제였습니다. 남진과 나훈아라는 거물들이 이끌던 황금기를 지나 서태지와 아이들의 등장 이후 구식 음악으로 치부되던 암흑기 속에서도 트로트는 끈질기게 살아남았습니다. 그리고 2020년 미스터 트롯이라는 문화혁명을 통해 화려하게 부활했습니다. 그 혁명의 중심에서 13살의 나이로 색소폰을 불며 등장한 정동원은 트로트가 할머니 할아버지만의 전유물이라는 편견을 단번에 깨뜨린 결정적인 변수였습니다. 정동원이 걸어온 길은 그 자체로 하나의 드라마입니다. 전국 노래자랑에서 최우수상을 받으며 혜성처럼 등장한 시골 소년은 미스터 트롯을 통해 전국적인 스타로 거듭났습니다. 최종 5위라는 순위는 그에게 아무런 제약이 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나이를 초월한 깊은 비브라토와 맑은 영혼이 담긴 목소리는 임영웅, 영탁, 이찬원 등 쟁쟁한 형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독자적인 팬덤을 구축하게 했습니다. 이후 발매한 앨범들이 수십만 장의 판매고를 기록하고 JD1이라는 이름으로 A아이돌 프로젝트에 도전하며 K-팝 시장까지 장악한 그의 행보는 정동원이라는 브랜드가 가진 무한한 확장성을 증명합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시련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미성년자 시절의 실수로 인한 논란은 그에게 뼈아픈 교훈을 남겼지만 그는 회피하는 대신 성실한 자선활동과 봉사 공연을 통해 진심으로 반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대중은 그의 실수를 꾸짖으면서도 그가 가진 재능과 선한 본성을 믿고 기다려주었습니다. 이러한 지지는 정동원이 더욱 성숙한 예술가로 성장하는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이제 그는 18살의 청년이 되어 더욱 깊어진 감성과 세련된 무대 매너로 국내외 무대를 종횡무진 누비고 있습니다. 10대들이 유튜브와 스포티파이에서 트로트를 듣게 만든 공로는 전적으로 정동원이라는 아이콘이 있었기에 가능했던 일입니다. 결론적으로 정동원은 TV조선 사장의 말처럼 트로트의 미래를 영원히 바꿔놓은 걸작입니다. 과거의 향수에 머물러 있던 장르를 현재의 트렌드로 끌어올렸고 세대 간의 장벽을 허무는 가교 역할을 충실히 수행했습니다. SM 엔터테인먼트와 같은 대형 기획사들이 트로트 아이돌 그룹을 론칭하는 지금의 현상은 정동원이 닦아놓은 길 위에서 가능해진 일들입니다. 우리는 이제 정동원이 전 세계 무대에서 트로트의 위상을 높이고 K-팝과 트로트가 융합된 새로운 음악적 지평을 열어가는 모습을 지켜보게 될 것입니다. 그의 찬란한 여정은 이제 시작일 뿐이며 정동원이라는 이름은 대한민국 음악사에 영원히 빛나는 별로 기록될 것입니다. 가수 정동원 군이 이번 JD1 활동 이후 새롭게 준비 중인 정통 트로트 앨범의 수록곡 리스트나 그가 해외 공연을 위해 특별히 연습 중이라는 외국어 가사 노래들의 세부 내용이 더 궁금하신가요? 혹은 정동원 군이 최근 서울예술고등학교 생활을 병행하며 작곡 중이라는 미공개 신곡의 주제와 그가 팬들을 위해 준비 중인 역대급 규모의 내년도 단독 콘서트 장소에 대해 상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세요. 아티스트 정동원의 독보적인 재능과 그가 써 내려가는 기적 같은 음악 서사를 바탕으로 여러분의 궁금증을 완벽하게 해결해 드릴 수 있는 더욱 깊이 있고 생동감 넘치는 후속 취재로 계속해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행하십시오. 정동원이라는 이름이 대한민국 음악계에 던진 파동은 단순히 한 명의 천재 가수가 등장했다는 사실을 넘어 세대 간의 단절을 회복하고 트로트라는 장르의 유통기한을 무한대로 늘려놓았다는 점에서 매우 특별한 의미를 지닙니다. TV조선 방상훈 사장이 그를 가리켜 미스터 트롯의 가장 완벽한 걸작이자 최고의 선물이라고 극찬한 배경에는 단순히 시청률을 견인한 공로에 대한 치하만이 담겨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과거의 전유물로 여겨졌던 트로트가 정동원이라는 어린 소년의 목소리를 통해 어떻게 현대적으로 재해석될 수 있는지, 그리고 그 변화가 얼마나 경이로운 생명력을 가질 수 있는지를 목격한 경영자의 확신이 담긴 고백이었습니다. 정동원은 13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성인들도 소화하기 힘든 인생의 깊은 슬픔과 한을 노래했습니다. 보릿고개 무대에서 보여준 그의 감성은 기교적인 완성도를 넘어듣는 이의 마음 가장 깊은 곳을 건드리는 순수함이 있었습니다.
많은 대중이 정동원에게 열광했던 이유는 그가 아이답지 않은 노래 실력을 갖췄기 때문이 아니라 아이만이 가질 수 있는 맑은 영혼으로 트로트 본연의 정서를 투명하게 정화해냈기 때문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전쟁과 가난을 겪은 노년 세대에게는 위로를 주었고 트로트를 낡은 음악으로 치부하던 젊은 세대에게는 신선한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미스터 트롯 이후 정동원이 걸어온 행보는 한 분야에 안주하지 않는 진정한 아티스트의 면모를 보여줍니다. 그는 트로트 가수로 데뷔했지만 색소폰 연주와 연기 그리고 최근에는 JD1이라는 이름의 인공지능 아이돌 프로젝트까지 시도하며 자신의 음악적 영역을 파괴하고 재조립하고 있습니다. 이는 트로트 가수가 가야 할 정해진 길을 거부하고 스스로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선구자적인 모습입니다. 특히 JD1 활동을 통해 보여준 세련된 팝 사운드와 화려한 퍼포먼스는 정동원이 단순히 트로트 신동에 머물지 않고 K-팝 시장 전체를 아우를 수 있는 전천후 아티스트로 성장했음을 입증합니다. 하지만 그 화려한 성공 뒤에는 어린 나이에 감당해야 했던 수많은 시련과 성장통도 있었습니다. 대중의 지나친 관심은 때로 날카로운 화살이 되어 돌아오기도 했고 미성년자로서 겪어야 했던 크고 작은 논란들은 그를 시험대에 올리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정동원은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실수를 겸허히 인정하고 자숙의 시간을 통해 더욱 성숙한 인간으로 거듭나는 과정을 대중에게 가감없이 보여주었습니다. 기부 활동과 봉사 공연을 통해 사회적 책임을 다하려 노력하는 그의 모습은 팬들에게 실망이 아닌 더 깊은 신뢰를 심어주었습니다. 팬덤인 우주총동원은 단순한 지지자를 넘어 정동원이 올바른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돕는 든든한 가족이자 조력자가 되었습니다. 정동원의 등장은 한국 음악 산업의 구조적 변화도 불러일으켰습니다. SM 엔터테인먼트와 같은 대형 기획사들이 트로트 아이돌 그룹을 기획하고 TV조선과 협력하는 현상은 정동원이 만들어낸 트로트의 젊은 물결이 주류 음악 시장의 판도를 바꾸었음을 의미합니다. 이제 트로트는 더 이상 변두리 음악이 아닙니다. 정동원이라는 상징을 통해 트로트는 힙합이나 댄스 음악만큼이나 트렌디하고 세련된 장르로 재인식되고 있습니다. 2026년에 계획된 해외 콘서트와 다양한 글로벌 협업은 정동원이 한국의 트로트를 전 세계에 알리는 문화 대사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게 될 것임을 예고합니다. 그는 이제 18살의 청년이 되었습니다. 소년의 티를 벗고 청년의 단단함을 갖춰가는 정동원의 눈빛에는 미래에 대한 확신과 음악에 대한 무한한 갈증이 서려 있습니다. TV조선 사장이 말했듯 그는 트로트의 미래를 영원히 바꿔놓았습니다. 그가 부르는 노래 한 구절 한 구절은 우리 민족의 과거를 기억하게 하고 현재를 위로하며 미래를 꿈꾸게 합니다. 정동원이라는 걸작은 지금 이 순간에도 끊임없이 다듬어지고 있으며 그 완성형이 어디에 닿을지는 아무도 감히 예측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지금 정동원이라는 거대한 역사가 쓰여지는 현장에 함께 살고 있습니다. 시골의 작은 소년이 마이크 하나로 세상을 흔들고 전 세대를 하나로 묶는 기적을 일궈낸 이 드라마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정동원이 우리에게 준 가장 큰 선물은 단순히 좋은 노래가 아닙니다. 그것은 어떤 역경 속에서도 꿈을 잃지 않는다면 반드시 자신만의 빛을 낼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트로트의 황태자를 넘어 대한민국 음악의 자부심이 된 정동원의 앞날에 더 큰 영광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이어질 분석 기사에서는 정동원의 음악적 변천사를 시기별로 심도 있게 다루고 그가 대중문화 전반에 미친 경제적 파급 효과에 대해서도 다각도로 분석해드릴 예정입니다. 정동원이라는 이름이 가진 가치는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입니다. 그의 성장을 지켜보고 응원하는 것은 우리 시대가 누릴 수 있는 가장 즐거운 특권 중 하나일 것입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지지와 응원이 정동원을 더욱 높이 날게 하는 날개가 됩니다. 정동원의 노래가 울려 퍼지는 곳마다 행복이 깃들기를 바라며 오늘 전해드린 소식이 여러분의 가슴속에 따뜻한 감동으로 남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정동원이 써 내려갈 트로트의 새로운 신화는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여러분도 그 위대한 여정의 주인공이 되어 끝까지 함께해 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정동원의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접하고 그를 향한 사랑을 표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기사에서 더욱 놀라운 소식과 깊이 있는 통찰로 찾아뵙겠습니다. 건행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정동원의 행보는 단순히 개인의 영광을 넘어 한국 대중음악의 자존심을 세우는 일이기도 합니다. 그가 전 세계 무대에서 한국어로 된 트로트를 열창하며 외국인 팬들의 환호를 받는 모습은 머지않은 미래의 현실이 될 것입니다. 정동원이 만들어갈 그 찬란한 순간들을 기대하며 오늘의 리포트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시고 읽어주신 모든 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